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단원 6 국어의 변화와 의사소통 중에 중단원 2 상황과 대상에 맞는 표현 중 높임 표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학기 때 배웠던 음운변동 같은 것보다는 상대적으로 쉬워요. 여러분들이 일상적인 언어를 자유롭게 잘 구사할 수 있는 한국어 화자라면 그래도 이 개념의 어떤 특정한 용어는 모르더라도 일상에서 잘 구사하고 있었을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확인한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내용을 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높임 표현의 개념부터 살펴볼게요. 높임 표현은요, 말하는 이가 어떤 대상을 높이거나 낮추는 정도, 이런 거를 언어적으로, 우리는 이제 국어를 배우는 거니까 언어적으로 구별하여 표현하는 방식을 높임 표현이라고 한대요. 보통 친구들이 잘 헷갈리는 게 뭐냐면요, 존댓말을 하는 것만 높임 표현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반말, 존댓말 전부 다 높임 표현에 해당이 됩니다. 대상이 나보다 나이가 많거나 사회적인 지위가 높다면 높여 표현하는 거고요. 대상이 나보다 어리다면은 높임의 표현을 조절해서 낮추어서 반말을 하게 되는 거죠. 반말, 존댓말 모두 다 높임 표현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 높임 표현의 구분을 어떻게 할 건지 살펴볼 거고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볼 거예요. 일단은 첫 번째, 주체 높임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무언가를 할 때는 그 행동의 주체가 되라 라는 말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그럼 행동의 주인이 되라 이런 말을 떠올리기도 하죠. 자연스럽게. 주체라는 말은 어떤 행동의 주인이라고 생각해주면 좋아요. 사람이 아닌 경우도 있으니까 그냥 주체, 주인이 되는 어떤 그 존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주체는 뭐냐면 큰 덩어리로 보자면 말하는 이가 주체를 높이면 주체를 높인 거예요. 그렇다면 이 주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보면 문장 내에서 어떻게 찾으시면 되냐면 서술어부터 찾으세요. 서술어는 동사나 형용사가 주로 서술어의 역할을 많이 하죠. 서술어가 표현하는 동작이나 상태 이런 게 있을 텐데 이것의 주인이 되는 것이 주체예요. 강아지가 예쁘다 라고 하면 예쁘다라고 하는 상태가 있죠. 그리고 예쁘다는 서술어이기도 하고 그것의 주체는 강아지죠. 예쁜 건 강아지였으니까. 그럼 강아지는 높임의 대상이 아니네. 그러니까 예쁘시다 뭐 이렇게 얘기하거나 하지 않고 예쁘십니다 이렇게 얘기하지도 않았어요. 또는 강아지가 걸어간다 하면 걸어간다는 동작이죠. 그러면서도 서술어예요. 걸어가는 행동을 하는 그 주체는 강아지잖아요. 그럼 강아지가 걸어가고 계셔. 우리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높임의 대상이니까 강아지가 걸어가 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주체가 무엇인지 대강 감을 잡으셨을 거예요. 우리가 강아지가 걸어가, 강아지가 걸어가신다. 원래 뭐 걸어가시는 건 할 수가 없는 일이지만 어쨌거나 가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일상에서 잘 구별하는 걸 확인만 할게요. 우리 어떤 주체라고 하는 존재를 높일 때에는요. 그 대상의 주격조사 자리에 께서라는 말을 써요. 또는 서너말 어미, 시 또는 의시 이런 걸 씁니다. 이렇게만 얘기하면 이해가 한 번에 가지 않으실까봐 교과서에 있는 예를 가져왔어요. 옆집 아주머니께서 고구마를 주셨어 라고 얘기했죠. 높임 표현이 잘 구사된 내용이거든요. 우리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서술어부터 확인하라고 아까 얘기했죠. 주셨어가 서술어고요. 서술어는 지금 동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다라고 하는 것은 동사니까요. 그럼 주는 행위를 한 그 행위의 주인은 누굴까요? 옆집 아주머니죠. 그럼 옆집 아주머니는 나에게 지금 높임의 대상이에요? 아니에요? 높임의 대상이죠. 이 동작을 하고 있는 주인이 바로 옆집 아주머니. 이 옆집 아주머니가 지금 이 문장에서는 주체에 해당이 되는데 이 주체를 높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임의 조사 께서를 지금 사용을 한 거고요. 그리고 주셨어 라고 하면서 서너말 어미 시도 사용을 했어요. 요건 그냥 간단히만 분석을 할게요. 주셨어 할 때 이 형태는 주다에서 나왔습니다. 주다. 주 형태에다가 지금 시, 엇 이 형태가 결합해서 주셨다 라고 된 거거든요. 그럼 이 형태에서 다 같은 경우에는 문장을 늘 끝낼 수 있게 만들어주는 어말어미 또는 종결어미에 해당이 돼요. 그런데 말을 끝내는 데에 붙어 있다 해서 그런 걸 어말어미라고 하는데 그런 거 앞에 들어가는 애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 특정한 기능을 하거나 의미를 덧붙여 주거든요. 엇 같은 경우 요게 붙으면 과거를 나타내주죠. 과거에 일어났다 라고 하는 것을 표현해 주기 때문에 요거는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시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만약에 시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주었다 라고만 한다면 이건 존댓말이 아니죠. 옆집 아주머니께서 고구마를 줬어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예의를 갖추지 못한 말이 됩니다. 그런데 시자가 짜잔 하고 나타나는 순간 예의를 갖춘 청소년이 되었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시라고 하는 것은 높임의 의도를 전달해주는 높임 표현 선어말어미예요. 선어말어미 하고 끊어서 얘기하는 이유가 있겠죠? 어말어미보다 앞서서 먼저 나왔다 라고 해서 선어말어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용함으로써 지금 높임의 의도를 아주 잘 달성해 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주체 높임이긴 한데 조금 특이한 주체 높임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떤 예문이 등장하는지부터 볼게요. 교장 선생님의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무엇이 있다 라고 하는 문장 구조거든요. 있다라고 하는 게 여기에서는 서술어겠죠. 근데 있다라고 하는 상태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뭐 있을 예정이지만. 그럼 그런 상황에서 무엇이 있을 거냐면 교장 선생님의 말씀이 있을 거예요. 교장 선생님은 이미 계신 상태고요. 지금 말씀이 있을 예정. 그러니까 교장 선생님이 이제 말씀을 하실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제대로 된 문장으로 쓰면 교장 선생님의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가 아니라 교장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조금 이상하게 헷갈리고 혼란스러운 문장이 되는데요. 사실 교장 선생님의 말씀은 있으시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교장 선생님 입에서 나오는 말이기 때문에 얘는 직접적인 높임의 대상이 아니죠. 그래서 사실은 교장 선생님의 말씀이 이미 여기서 말씀이라고 교장 선생님이 하시는 말을 높여줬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했으니까 충분하거든요. 교장 선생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라고만 해도 돼요. 그런데 왠지 이렇게 얘기하면은 교장 선생님에 대한 이해를 충분히 갖추지 못한 것 같아서 찝찝해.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교장 선생님의 말씀이 계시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계시는 거는 말씀은 높임의 대상이 아니니까 계시다라고 하는 높임의 어휘를 사용하면 안 돼요. 근데 다만 우리 동방예의지국이고 예의를 갖춰야 되는데 뭔가 찝찝하다라고 얘기하면 그래도 어쨌거나 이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하시는 주체인 교장 선생님이 이 말씀과 긴밀하게 관련이 있어. 다른 사람의 말도 아니고 교장 선생님이 하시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선어말어미 시를 첨가해서 써주는, 우리 보통 이제 주체를 높일 때 쓰는 표현인데요. 이것까지 넣어주는 것은 허용을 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요, 높이려고 하는 대상을 직접 높이는 건 아닌데 그 대상과 관련된 신체 일부분이라든지 손이 참 예쁘십니다. 손이 예뻐요 해도 되는데 그래도 왠지 찝찝하면 예쁘십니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한다든지 선생님 목걸이가 정말 예뻐요 해도 되는데 거기도 예쁘십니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해요. 관련된 물건. 선생님 정말 좋은 아이디어이십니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 이런 것까지도 조금 높여서 표현하고 싶을 때 이럴 때 선어말어미 의시를 사용하기도 한다. 근데 이 경우는요, 사실은 직접적으로 그 대상을 높이는 게 아니라 좀 돌려서 표현을 했기 때문에 간접 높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아예 직접 높여버려서 교장 선생님의 말씀이 계시겠습니다 해버리면 이건 직접 높이는 거니까 말씀을 높여버리는 거예요. 이건 옳지 않아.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건 안 되지만 좀 애둘러서 표현하고 싶을 때는 요렇게 쓰는 것까지는 간접적으로 높이는 것 허용해 준다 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것도 주체 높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주체 높임을 만들 수 있는 조사 께서와 선어말어미 의시를 이야기했고요. 이것 외에도 주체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또 있기는 해요. 어떤 거냐면요. 방금도 이제 말씀드리면서 나왔던 건데 계시다 이런 거는 주체를 직접적으로 높일 수 있고요. 또는 엄마가 잔다 이러면 안 되겠죠. 엄마께서 주무신다. 그 주무시다라는 말로 바꾼다든지 할머니가 밥을 먹네? 이러는 게 아니라 할머니가 진지를 잡수시다 하는 식으로 잡수다 이런 어휘를 사용하면 주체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체 높임의 방법이 있구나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주체뿐만 아니라 높일 수 있는 대상은 또 있어요. 어떤 거냐면 객체. 주체가 있으면 주체와 상대되는 객체가 있겠죠. 주체가 뭐 어떤 주체가 하는 행동에 영향을 받는다든지 하는 그런 존재들인데요. 말하는 이가 서술의 동작이 미치는 대상. 말이 좀 어렵지만 어떤 행동을 입게 되는, 행동을 당하게 되는, 행동의 영향을 받게 되는 존재라고 보면 돼요. 좀 이따 예를 통해서 설명해드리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대부분 객체는 목적어나 부사어, 요것들이 지시하는 애들이 대부분 객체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런 대상을 높이면 객체 높임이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이 경우에는 높임의 조사 깨를 사용하거나 높임의 어휘인 들이다, 모시다, 뵙다, 여쭈다, 진지 이런 용어들을 사용합니다. 예를 통해서 좀 보여드릴게요. 할아버지를 데리고 병원에 다녀올게 라고 하면 높임이 제대로 된 표현일까요? 왜 제대로 되지 않았다고 생각하나요? 할아버지라고 하는 존재가 나왔어요. 다녀올게, 병원에 다녀올게가 지금 서술어다라고 본다면요. 뭐 다녀올게 아니면 병원에 다녀올게. 이 서술어의 동작이 미치는 대상이 누구예요? 할아버지죠. 이걸 객체라고 한다는 거예요. 앞에서 지금 선생님이 서술의 동작이 미치는 대상, 이게 목적어나 부사어로 등장하는데 여기에서는 를이라고 하는 목적격 조사가 나온 이 할아버지가 목적어고요. 이 목적어인 할아버지를 모시고 다녀오는 게 맞아요. 할아버지는 높임의 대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목적어로 나와 있는 이 객체인 할아버지가 높임의 대상이기 때문에 높여드리는 표현들을 해야 돼요. 그런데 객체를 제대로 높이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높임 표현이 잘못된 거죠. 데리고를 사용하는 대신에 모시고로 바꿔야 제대로 된 표현이 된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할아버지를 모시고 병원에 다녀올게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죠. 여기서 주체는 생략이 됐죠? 여기서는 엄마인지 아빠인지 모르겠지만 내가 직접 모시고 다녀올게 라는 말을 뭐 아이에게 했거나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주체의 행동이 바로 요거일 텐데 이 주체가 하는 어떤 서술어의 행동을 입게 되는 또는 영향을 받게 되는 존재가 할아버지였고요. 그 객체를 제대로 높였어야 했었습니다. 또는 그 다음 예예요. 방금 선생님에게 과제물을 줬어. 어우, 이거 선생님 보지 않는 데서도 이런 식으로 말하지 맙시다. 어쨌든 선생님에게 라고 얘기하네요. 과제물을 줬어. 그러면 서술의 주체인 주어가 한 행동은 뭐냐면요. 과제물을 준 행동을 했어요. 여기도 생략된 주어가 있겠죠. 주체가 지금 요 행동을 했어요. 이 서술의 동작, 이게 지금 요게 동작일 텐데 이게 미치는 대상은 누구예요? 과제물을 요 존재에게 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선생님이 목적어이자 객체예요. 따로 쓰진 않을게요. 똑같이 써주면 될 거예요. 선생님에게 과제물을 줬어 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이때 선생님은 지금 높임의 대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경우는 높임의 조사를 사용해야 해요. 그러니까 에게가 아니라 깨라고 바꿔줘야 되는 거고요. 여기 지금 보면은 주다라고 하는 표현 사용했죠. 주다는 그냥 반말로 낮춤의 표현으로 하는 거니까 사실은 요거는 드리다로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과제물을 드렸어. 드리 여기에다가 과거형으로 었다 이렇게 합쳐진 거죠. 드렸어 라고 하는 거죠. 들이셨어는 안 되죠. 들이셨어 하면은 시었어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건데 여기서의 시는 주체를 높인다고 얘기했었잖아요. 그러면은 과제물을 주는 나 자신을 높이는 거예요. 나는 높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들이셨어 이런 표현은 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는 그냥 드렸어 라고 표현을 하면 돼요. 그래서 객체 높임은 이런 식으로 조사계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이런 어휘를 사용해서 실현을 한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객체의 개념도 꼭 아셔야 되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상대 높임을 살펴볼게요. 상대 높임은 대화의 상대, 즉 내 이야기를 듣는 사람을 높이는 거다라고 보면 되니까 개념 자체는 다른 것들보다 좀 단순합니다. 그래서 그 상대가 나보다 나이가 많으냐 높으냐, 아니면은 많으냐 어리냐, 또는 사회적 지위가 높으냐 낮으냐, 여기에 따라서 높이거나 낮추어서 표현하면 돼요. 얘는요, 문장의 종결 어미를 통해서 실현이 됩니다. 가장 끝에 붙는 것들이 종결어미죠. 요 부분. 하십시오, 하오, 하게, 해라, 해요, 해 이런 것들이에요. 하나하나 다 외울 생각하지 마세요. 만약에 출제를 하더라도 선생님은 이 부분은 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봤을 때 아, 격식체는 뭐였더라 하는 거 기억하는 정도, 비격식체는 뭐였더라 하고 기억하는 정도. 그래서 각각의 예를 좀 연결해서 이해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어쨌거나 상대 높임은 내가 말한다면 이 말을 듣는 상대와 내가 어떤 관계에 놓였는지를 고려해서 높일 것인지 낮출 것인지 보는 건데요. 여기에 기준 하나가 더 추가되는 것은 뭐냐면 이 상황이 공식적인 상황이냐 그렇지 않으냐예요. 좀 공식적인 상황이면은 격식을 따져야 되니까 격식체를 사용하는 거고요. 그렇지 않을 때는 비격식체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친구에게 이야기를 할 때도요. 평소에는 야, 우리 같이 밥 먹으러 가자 하고 이렇게 반말을 하는데 만약에 전교 학생회장으로 내가 나와서 친구들이 앞에 있어요. 나는 게다가 3학년이라 존댓말 할 필요도 없어요. 뭐 3학년이 전교 학생회장 나오진 않지만 뭐 예를 들면 그래서 앞에서 그렇게 다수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얘기할 때는 저는 무엇을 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하고 이야기하죠. 존댓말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꼭 나이만 기준이 되는 게 아니라 공식적인 상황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격식을 따지는 말, 그렇지 않은 말 이런 것들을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격식체, 비격식체의 해당되는 얘들이 이제 이렇게 구별된다는 걸 좀 기억해 주시면 돼요. 아주 높여서 표현할 때는 앉으십시오. 굉장히 딱딱한 말인데 아주 높여서 표현할 때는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예사로 높일 때는 앉으시오, 뭐 내일 하시오 이렇게 얘기한대요. 그러니까 요 경우는요, 나한테 좀 낮은 존재예요. 만약에 예를 들면은 뭐 나보다 나이가 많은데 식사하셨어? 이렇게 얘기하진 않아요. 내일 하시오 이렇게 얘기하지도 않죠. 다만 나보다 조금 나이는 어린 편이거나 나이가 같은데 그래도 공식적으로 약간 대우해주는 말을 할 때는 여기 앉으시오, 뭐 여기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 앉게 라고 하면 좀 낮춰서 표현하는 거죠. 공식적인 말이긴 하지만. 그래서 만약에 누군가가 나랑 나이도 똑같고 사회적 지위도 같은데 여기 앉게나 뭐 여기 앉게 이렇게 얘기하면 나를 좀 낮춰서 표현하나 하고 느낄 수 있는 거죠. 아주 낮춰서 표현하는 거. 여기 앉아라. 너 내일 해라. 밥 먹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이런 말투는 아주 낮춰서 표현하는 거구나 정도 여러분들이 아시면 돼요. 그리고 비격식체가 평소에 여러분이 친구와 이야기 나누거나 친밀한 어른과 이야기 나눌 때 쓰는 말이죠. 앉으세요. 뭐 밥 먹었어요? 엄마 이거 여기다 두면 돼요? 뭐 이런 식의 말, 뭐뭐요 하는 것들을 흔히 붙이고요. 친구들 사이에서 하는 말, 해체라고 하는데 보통 종결 표현은 어나 아래 많이 써요. 밥 먹었어? 지금 달려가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편하게 쓰는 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전체적으로 주체, 객체, 상대 높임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 수업 시간에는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조금 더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는 카드 게임을 진행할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을 꼼꼼히 잘 익혀서 오길 바랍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 잘 정리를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